오, 케이크잖아? 아싸, 마침 케이크 먹고 싶었는데 잘 됐다. 어? 야, 그걸 네가 왜 먹어? 그거 내가 사온 거란 말이야. 헐, 너 진짜 쪼잔하다. 같이 먹으면 되지. 이깟 케이크 가지고 치사하게. 뭐? 너 진짜? 다녀왔습니다. 뭐야, 누가 왔나? 설마. 딸, 왔어? 오늘 일찍 왔네? 같이 점심 먹게 얼른 씻고 와. 엄마, 저 사람들 또 왔어? 내가 저 사람들 이제 못 오게 하랬잖아. 에휴, 엄마라고 좋은 줄 알아. 근데 어떡해, 우리 이웃 사촌이잖아. 우리가 좀 참자. 반년 전 오랫동안 비어있던 옆집에 새로운 이웃이 들어왔던 날, 평소 이웃과의 관계를 중요하게 생각했던 우리 엄마는 옆집에 이사온 새 가족을 식사 자리에 초대했고 그때부터 우리의 불행이 시작되었다. 어머, 언니, 오늘은 국이 좀 짜다. 다음엔 좀 싱겁게 부탁해요. 우리는 음식을 싱겁게 먹는 편이라서. 허허. 아니 아줌마, 그럼 집에서 직접 만들어 드세요. 매일 밥 얻어먹고 가면서 뭐 그리 불만이 많아요? 야, 너 말이 심하다. 다 너네 아주머니 음식 실력 좋아지라고 하는 말인데 넌 왜 혼자 성질이야 성질은? 진짜 웃긴다. 그냥 딸이 참아. 엄마는 괜찮아요. 에휴, 그나저나 오늘은 먹을 게 별로 없네. 처음 식사 자리에 초대한 이후 매일 우리 가족이 밥 먹을 때만 되면 귀신같이 찾아와 밥은 물론 항상 후식까지 챙겨 먹고 가는 저 가족을 나는 민폐 가족이라고 부르고 있다. 게다가 뻔뻔하기는 또 얼마나 뻔뻔한지 요즘 들어서는 우리 집 냉장고를 자기들 마음대로 열어 안에 있는 걸 허락 없이 먹기도 하고 매일 국이 짜다든가 먹을 게 없다면서 불평 한마디씩 꼭 늘어놓고 간다. 그런데도 우리에게 식사 대접은커녕 고맙다는 인사조차 하지 않았다. 하지만 그보다 큰 문제는 따로 있었다. 엄마, 뭐해? 응, 잠깐 가계부 정리 좀 하느라고. 에휴, 그나저나 큰일이네. 왜? 무슨 일이길래 그렇게 한숨을 쉬어? 생활비 때문에 그렇지 뭐. 식비가 너무 들어서 아낀다고 아끼는데도 계속 생활비가 부족해. 매일 옆집 식사까지 챙기니까 식비가 많이 드는 건 당연하지. 이제 그 사람들 오지 말라고 해. 엄마도 그러고는 싶지. 근데 말 꺼내기가 쉽질 않다. 글쎄 저번에는 언니, 요즘 왜 이렇게 반찬이 부실해요? 먹을 게 하나도 없네. 지금 애들 한창 성장기인데 신경 써야죠. 어, 그렇지. 근데 저기 노답이 엄마, 이제 그쪽 식구 식사는 우리 집 말고 자기네 집에서 챙겨 먹으면 안 될까? 요즘 우리 식비가 너무 들어서 말이야. 매번 음식량을 많이 해야 하는 것도 좀 힘들고. 허, 언니, 나 진짜 어이가 없어서 우리 식구들 매번 눈치 보느라 밥도 제대로 못 먹고 적당히 먹는데 우리가 먹으면 얼마나 먹는다고 그래요? 언니가 절약 못하는 걸 우리 탓으로 돌리면 안 되죠. 아이고, 내가 서러워서 못 살겠네. 못 살아. 아니, 내 말은 그게 아니고, 응?
그래서 결국 그 얘기는 제대로 하지도 못했어. 그쪽에서 그렇게 나오는데 엄마가 뭘 할 수가 있어야지. 엄마의 얘기를 들으며 어찌나 화가 나던지. 그렇게 언젠가 이 민폐를 꼭 갚아주겠다며 이를 갈고 있을 때 기회는 생각지도 못한 날 찾아왔다. 심부름을 하러 간 마트에서 옆집 아줌마를 발견하곤 오늘 드디어 자기네 집에서 밥을 해먹는 건가 하는 마음도 잠시 넉넉히 사가는 소고기양에 이제라도 식사 대접을 하려는 걸까 했는데, 딸, 오늘은 노다비네 감기에 걸려서 안 온다더라. 어휴, 드디어 밥 좀 편하게 먹겠어. 뭐? 허, 엄마, 내가 그 아줌마 한우 사가는 거 봤어. 매일 얻어먹더니 한우는 자기들끼리 먹겠다고 거짓말한 게 분명해. 뭐야? 아니, 노다비 엄마 진짜 안 되겠네. 매일 밥 얻어먹은 걸 갚기는커녕 거짓말을 해? 결국 화가 머리 끝까지 난 우리는 복수를 다짐했고 만족스러운 계획을 세운 뒤 곧장 옆집에 찾아갔다. 네, 누구세요? 나야. 노다비 엄마 아프다길래 걱정돼서 보러 왔어. 어머, 언니. 아유, 아니에요. 이제 많이 나아져서 괜찮아요. 그래? 그럼 잘 됐네. 내가 노다비 엄마 먹으라고 죽 좀 싸왔는데 같이 먹어도 되겠다. 어? 아줌마가 여기 웬일이세요? 노다비 왔구나. 너희 엄마 아프시다길래 죽 좀 싸왔어. 네? 엄마가 아파요? 엄마! 그리고 역시나 들어가 본 옆집 안에서는 한창 한우 먹을 준비를 하고 있는 중이었다. 어라? 노다비 엄마 아프다고 하지 않았어? 웬 고기야? 어? 이거 한우네요? 고기도 넉넉한 것 같은데 같이 먹어요. 엄마, 여기 앉아. 이후에 우리는 평소 옆집에 했던 것처럼 눈치 볼 거 없이 마음껏 한우로 배를 채웠고 식사 내내 단단히 심통이 나있던 옆집은 내가 멋대로 냉장고 안에 있던 조각 케이크를 꺼내 먹자 참다 못한 듯 버럭 소리를 질렀다. 얘, 여기가 너희 집이니? 왜 멋대로 냉장고를 열어? 그리고 누가 그거 먹어도 된다고 했니? 얘가 아주 못 배워 먹었네. 어, 그래요? 그랬구나. 전 아줌마도 노다비도 이러길래 괜찮은 줄 알았죠. 아, 이게 못 배워 먹은 행동이었구나. 그때 내 말을 듣고 울그락불그락해지는 아줌마의 표정이 어찌나 웃기던지. 그렇게 우리가 통쾌한 복수를 마친 뒤부터 민폐 가족은 우리 집에 더는 찾아오지 않는다. 역시 민폐에는 똑같은 민폐로 되돌려주는 게 가장 좋은 복수인가 보다.